공부의 가장 중요한 툴은 감정입니다. 책을 읽고 눈물을 안 흘렸다면 제대로 공부하신 거 아닙니다. 눈물은 공부할 때 쏟아야 됩니다. 자, 이번에 추사 세한도가 그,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. 세한도 대충 아시죠? 근데 세한도 이야기를 잠깐 드릴게요. 세한도하고 보조스님의 두 가지 이야기의 공동 모티브가 하나 있습니다. 세한도는 추사 김정희가 제주도 귀향 갔을 때 자기 사랑하는 제자 이상직한테 그림을 그려준, 선물로 준 그림입니다. 왜 추사가 자기 제자한테 그림을 그려갖고 선물로 줬을까요? 혹시 아는 사람? 아니,
책을, 책을 중국에서 저기 구해가지고 어려운 책들을 계속 귀양지에 보내주셨어요.
예. 아, 정답! 아, 우리 미산 선생님. <laughs> 제가 딱 요, 바로 그겁니다. 정확한 겁니다. 이상직이 역, 역관이었잖아요.
네.
역관이었는데 그 청나라로 사신 갔는데 항상 책을, 귀한 책을 입수해갖고 제주도 귀향 가는 자기 스승한테 선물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소-, 학자는 좋은 책에 그건 다 알잖아요. 그러면, 그럼 두 번째 질문. 보조스님의 그 모티브, 그거에 유추되는 이야기 혹시 아는 분 있어요? 어, 그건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. 보조스님이 정예결사를, 어, 영천 은혜사 거주하면서 젊었을 때 이십 대인가 삼십 대 그 정예결사문을 쓰고, 어, 일대 선풍을 진작하면서 정예결사문이 뭐냐 하면, 어, 앞으로 언젠가는 모일 모시에 떠있는 우리 성녀들이 모여갖고 고려의 이 불교를 진작하자 이래갖고 거대한 그 수행 가풍을 정예결사를 일으켰잖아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국사까지 되고, 어, 그 마지막에 정, 보조스님 일생에 두 번인가 세 번을 깨쳐요. 처음에 깨친 거는 그 화엄, 신력 화엄을 보고 깨치고, 어, 두 번째 깨친 거가 바로 그 서장인가 그래요. 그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보조스님이 오십 대쯤인가 지리산 상무주암으로 가십니다. 지리산 상무주암 한번 가보세요. 예, 지리산 상무주암으로 가갖고 주석을 하면서 시자 한 명을 데리고 올라가는데 그 덕망 높은 그 보조국사가 상무주암을 올라가갖고 거기서 맨 처음 했던 일이 뭔 줄 알아요? 중국 송나라 때 대혜종가선사가 썼는 서장을 그 지리산 꼭대기까지 입수해 봅니다. 오케이?
보조스님을 단순한 선성으로 보면 안 돼요. 대단한 학자입니다. 그래서 교와 선을 겸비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경절문, 이제 하도 경절문까지 열었는데 결국 뭐냐면 제가 주장하는 게 뭐냐 하면 최고의 지성들은 다른 거는 양보 안 해서 딱 하나를 하는 게 있어요. 그 시대에 난 최고의 서적은 반드시 입수해봐요. 그거 아니면 학자 아닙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보조스님이 지리산 상무자면서 바로 간화선을 거의 완성하다 싶은 대종가 스님의 그 선문답했던 서장, 서장은 그 속가의 그 저 제자한테 편지로 주고받았던 하두의 그 묘미를 설파한 그 논서인데 그걸 입수해가 봅니다. 갓 나온 서장을. 그리고 두 번째 다시 깨칩니다. 네. 자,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추사나 보조국사의 공통점이 뭐였어요? 어렵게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. 책에 올인한 사람들이에요. 됐나요? 아인슈타인 이야기 드릴까요? 아인슈타인은 중학교 때 자기하고 아무리 싸웠던 안 좋은 친구가 있어도 수학책 한 권 선물하면 금방 친구가 됐다 그러잖아요. 됐죠?